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13일 한가위. 루카복음 12장 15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곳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본당 미사에 어르신들이 많이 오십니다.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어 있고 아프신 분들도 많습니다. 주름과 병고는 고생스런 일생의 증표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셨으면서도 여전히 자녀들, 손주들 걱정이 가득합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 재산, 여생을 위해 사용하면 좋으련만 자녀들에게 물려줄 생각뿐입니다. 때에 맞춰 연미사를 봉헌하고 자식들을 위해 미사 지향도 자주 넣으십니다. 조상들을 기억하고 후손들을 아끼는 마음이 늘 엿보입니다. 명절이 되면 수도권으로 나간 자녀들이 늙으신 부모를 찾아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돌아옵니다. 얼굴에는 윤기가 돌고 교양과 자신감도 넘쳐 흐릅니다. 어르신들의 주름, 병고가 자녀들을 윤택하게 했는가 싶을 정도입니다. 한가위 위령미사를 드리는 성전은 어르신들과 후손들로 가득합니다. 3대가 함께 꽃을 피우는 듯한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일생 헌신하고 희생하며 큰 수확을 거두셨습니다.
자녀들을 키우고 신앙을 전수하고 사회 발전을 일으키고 죽은 조상들을 위해 기도하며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사랑을 살아오셨습니다. 인생의 수확은 사랑으로 거둔다는 사실을 몸과 마음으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십니다. 한가위 명절, 본당의 보배인 어르신들이 충만하고 평안하게 여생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주 너희 하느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부산교구 노우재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